예. <clears throat> 스테이션 원 경기 시작했습니다. 인팀과 분해 남, 분해한테납치된아이들 팀이 지금 스테이션 원 칼전에서 경기하고 있습니다. 칼전입니다. 지금 모든 무기가 전부 허용되는 칼전이에요. 아무래도 스테이션 원이 있다 보니까는 좀 하기 좀 속도가 빠른 dagger를 많이 들고 오는 경향이 많이 있고요. 그 다음에 카운터 소드도 있고요. 음, 그런 다음에는 뭐 너클도 보이긴 하는데 글쎄요, 지금 너클, 지금 이 맵에서 너클이 소용이 있을까 생각이 들긴 하는데, 아, 예, 쪼규님께서 다시 공 드셨는데 실패하셨고, 자, 이노님께서 그대로 터치다운 들어갑니다. 예, 전반전 구 분 이십 초 남은 가운데 현재 인팀이 일 점 획득하셔서 일 대 영, 일 대 영입니다. 분해한테납치된아이들 팀, 뭐, 지금, 지금 뭐 딱히 그렇게 신경 쓸 필요 없어요. 아직 전반전 구 분이고 많이 남았기 때문에, 시간이 많이 남았기 때문에요. 그렇게 아직까지 점수에 대해서 연연하실 필요는 없어요, 사실. 자, 분해님께서 계속 공을 몰고 가시고 뒤쪽으로 가시나요? 자, 뒤쪽으로 가시는데 지금 사람이 꽤 있을 텐데요. 아, 없네요. 지, 전이님밖에 없는데, 아, 전이님 한번 튕겨내셨고, 그런데 전이님 다운 되나요? 다운 되나요? 다운 되나요? 아, 분해님께서 다시 터치다운. 예, 현재 스코어 일 대 일, 전반전 팔 분 삼십팔 초 남은 가운데 분해한테납치된아이들 팀에서 한 점 넣으셨습니다. 음, 지금 자주 보이는 게 너클. 아니, 너클, 너클 그다지 안 보이긴 하는데, 풀소도 보이고요. 뭐, 브레이커도 보이는데, 좀 의외로 그 부츠가 되게 안 나왔어요. 이 맵 같은 경우에는 그래도 부츠 부스터로 하면 어느 정도 편하긴 할 텐데, 그 요새 부츠가 너프를 당해가지고 그렇게 쓸모가 있는지 아니면 아직 연구가 덜 된 건지 잘 모르겠는데, 부츠가 그렇게 많이 안 보입니다. 어, 자, 인생크레이지님께서 지금 공을 몰고 가시고, 진이님께서 다시 그 공 잡으시고요. 쭉쭉 갑니다만, 아이고, 스턴. 자, 진이님, 진이님, 다리 생성 기다리나요? 아니면은 옆으로 가나요? 아, 분해님께서 가드. 예, 그리고 겨울바람 주스님께서 견제를 하고 계시는데, 준호님께서는 도와주시고 계시고요. 아, 그러나 진이님 다운. 그리고 추님께서, 아, 추님도 다운. 인생님 다운. 계속 다운 떴죠. 어우, 데스사이드, 아니, 데스사이드란다. 그, 사이드도 보이는데, 어, 쫑고님 아웃. 자, 인, INJo님 그대로 터치다운 들어갑니다. 네, INJo님께서 공을 넣으셔가지고 현재 인팀에서 일 점을 더 획득했죠. 현재 스코어 이 대 일, 아직까지 인팀이 앞서 나가고 있습니다.
자, 인조님께서 또 공을 모르셨는데, 아, 이번엔 한번 튕겼죠. 음, 지금 이 상황에서 너클이 그다지 좋은 선택은 아니라고 봐요. 저 같은 경우에는. 저 같은 경우에는 너클이 그다지 좋은 선택이 아니라고 보는 게, 지금 너클 같은 경우에는 굉장히 사거리가 짧아요. 사거리가 짧은데 특수 공격이라고 해봤자 뭐 이렇게 주먹 내지르는 거하고 점프 공격으로 알고 있는데, 어, 준호, 준호주님 그대로 터치다운 들어갑니다. 예, 현재 스코어 삼 대 일, 인팀에서 삼 점, 삼 점으로 앞서 나가고 있죠. 아직 전반전 육 분 삼십 초 남았고요. 사 점 되려면 아직 일 점 남았습니다. 그 사이에, 그 사이에 분해한테 납치된 아이들팀에서 또 이 점을 넣을 수도 있죠. 예, 뭐 다시 그 너클에 대해서 설명하자면은 사거리가 되게 짧아요. 그런데 보통 칼 같은 경우에는 사거리가 좀 길단 말이에요. 아, 어느 정도? 어느 정도 길어가지고 글쎄요, 그, 그, 그거에 대해서 너클이 잘 대처를 할 수 있을지. 어, 겨울바람 주스님 그대로, 아, 준호주님 인터셉트 그대로 리셋 들어갑니다. 자, 인조님께서 공 드셔가지고 쭉쭉 가죠, 쭉쭉 가죠, 쭉쭉 가죠. 아, 인조님 한번 맞으셨는데 그래도 터치다운 들어갑니다. 예, 칼전에서는 이걸 되게 조심해야 돼요. 안 그래도 총전 같은 경우에는 그래도 좀 어느 정도 견제가 되고 하는데, 견제가 되곤 하는데 칼전 같은 경우에는 견제가 전혀 없죠. 다 근접 무기니까. 그거 되게 주의해야 됩니다. 지금 부츠가 있다고 해도 부츠 같은 경우에는 부스터가 있어도 요즘 <clears throat> 패치된 부스터에는 그 쿨 타임이 새로 생겨가지고 쿨 타임이 한 오 초인가 십 초인가 새로 생겨가지고 그것도 기다려야 되니까 힘들어요. 네, 지금 현재 인팀에서 사 점, 그리고 분해, 분해한테 납치된 아이디팀에서 일 점입니다. 현재 인조님께서 사십칠 점 이 득점으로 스트라이커 넘버원이고요. 그 다음에 베타팀에서는, 음, 분해님께서 이십칠 점 일 득점으로 그래도 스트라이커 역할을 해주고 계시네요. 네, 분해님 다운. 그리고 인조님께서 다시 공 드시고, 공 드시고 쭉쭉쭉 달려갑니다만, 아, 에스피가, 아, 찔렸어요. <laughs> 찔렸어요. 아, 하지만 옆에 팀원분들께서 꽤 많죠. 아, 인조님. 인조님 막 올라왔어요. <laughs> 네, 아까 무슨 상황이었냐면은, 이노님께서, 이노님께서 자기가 다리 역할을 하고, 그리고 인조님께서 막 올라가셔가지고, 계단 타도 올라가셔가지고 터치다운을 하려고 했는데, 인조님께서 다운이 되시고, 그 다음에 준호주선 머저리드님께서 그대로 그 공을 이어받으셔가지고 터치다운을 해버렸죠. 자, 추님께서 다시 공 드시고, 공 드시고, 공 드시고 쭉쭉 가나, 아, 스턴, 스턴 당했죠. 바로 눈앞에서 스턴을 당했어요. 자, 준호주선님께서 다시 공 드시고 그대로 올라가나요? 올라가나요? 올라, 올라가기가 좀 마땅치가 않을 텐데, 아, 그러나 진이님께서 공 이어받으시고, 아, 그런데 다운, 쫑규님 터치다운, 아, 못하죠. 자, 인생님께서 공 몰고 그대로 나가시려고 하는데, 아, 빛바랜 루비님께서 한번 막아주시고, 겨울, 겨울바람님께서도 한번 막아다가 주셨는데, 준호주선님께서 다시 공 드셔가지고 쭉쭉쭉 공 몰아갑니다.
준호주선이, 아, 요 위에 있으면 좀 힘들어요. 요 위에 있으면 좀 힘들어요. 자, 준호주선님 내려오셔가지고 좀 견제를 하셔야 되는데, 견제가 어느 정도 되죠? 지금 카운터 소드를 들고 있어가지고 스턴 되고요. 자, 그러나 에스피가 얼마 없으면은 글쎄요, 에스피가 많은 사람들에 비해서는 좀 힘들긴 할 텐데, 어, 준호주선님 그래도 많이 좀 오래 버텨요. 그러나 분해님께서 인터셉트 하셔가지고 다시 밖으로 공을 몰고, 아, 리셋 가나요? 리셋 가나요? 네, 빛바랜 루비님께서 리셋 공 이어받으셔가지고, 아, 그런데 사람 많죠, 사람 많죠. 자, 준호주사님께서 다시 공, 공 인터셉트 하셔가지고 베타팀으로 갔는데, 베타팀으로 가는데 좀 오래 걸죠. 아, 그러나 분해님께서 다시 리셋. 자, 그러나 진이님께서 또 공을 몰고, 또 공을 몰고 옵니다. 진이님 그대로 터치다운 들어갑니다. 예, 칼전에서도 총전에서도, 칼전에서도 총전에서도 스테이션 원에서는 함부로 리셋을 하면 안 돼요. 함부로 리셋을 하면은 잘못하면은 계속 우리가 계속 방어만 해야 되고 저쪽은 계속 공격만 해야 되는 그런 상황이 펼쳐질 수도 있습니다. 그야말로 디펜스 게임이에요. 자, 겨울바람 주스님 그대로 터치다운. 버프를 받으셔가지고 그대로 터치다운 들어갔고요. 자, 현재 스코어 육 대 이, 인팀에서 육 점, 그리고 분해한테납치된아이들팀이 이 점입니다. 아직까지는 사 점 버프가 되게 훌륭하게 펼쳐져 있어가지고, 아, INNo님 부스터를 이용해서 공을 잡으셨으나 다운되셨고요. 자, 겨울바람님께서 공을 치셨는데, 아, 간보고 있죠, 간보고 있죠, 간보고 있죠. 지금 <laughs> 간보고, 어, 겨울바람 주스님 그대로 에스피 되네요. 예, 현재 스코어 육 대 삼, 인팀이 육 점, 그리고 분해한테 납치된 아이들이 삼 점. 자, 후반전 육 분 사십사 초 남았습니다. 자, INNo님께서 역시나 부스터로 먼저 한번 공을 드셔주시고 좀 간을 보죠. 간 보고 있어요. 앞에서, 앞에서 간 보고 있어요. 아, INNo님 그대로 스턴, 스턴 걸으셨고, 아, 그런데 다리를 못 탔어요. 다리 못 탔으면은, 예, 여기서 좀 기다렸다가, 어차피 지금 인팀은 지금 뭐 골 넣어도 좋고 안 넣어도 좋아요. 지금 상황이 점수가 되게 앞서져 있기 때문에 여기서 좀 버티기만 해도 어느 정도 이득을 취할 거라는 생각이 있거든요. 아, 준호주선이 그대로 <laughs> 너클을 하셨지만, 너클 공격하셨지만 리셋을 했고, 그런데 INJo님께서 다시 공 드시고, 아, 그러나 놓쳤죠. 자, 빛바랜 루비님께서 공 밖으로 끌고 나오시는데 다운될 것 같아요. 아니면 리셋 노리나요? 리셋 지금 노리면, 아, 그렇죠. 또 공격이죠. 리셋 노리면 또 공격이에요. 자, 도니님께서 다시 공격 나가십니다. 자, 그런데 역시나 따다닥 찔러주죠. 자, 인생님께서 공 드셔주시고 터치다운 위기. 아, 인생님 떠, 아, 터치다운 들어갑니다.
자, 인생님께서 터치다운을 하시는 바람에 현재 후반전 오 분 삼십육 초 칠 대 삼, 칠 대 삼이죠. 인팀이 칠 점, 그리고 분해한테납치된아이들 팀이 삼 점입니다. 자, 겨울바람 주스님께서 이번엔 먼저 공을 드셨네요. 음, 글쎄요. 지금 뭐, 뭐 인팀은 지금 나쁠 게 없습니다. 뭐 여기서 앞에서만 지금 방어를 해줘도 어느 정도 잘 되기 때문에. 자, 그러나 진이님께서 터치다운 들어가죠. 자, 팔 대 삼 경기 끝났습니다. 인팀이 팔 점, 그리고 분해한테납치된아이들 팀이 삼 점으로 팔 대 삼 후반전 오 분 남은 가운데 경기 끝났습니다.
수고했어.
<clears throat> 네, 어, 양팀 전부 다 경기 수고하셨고요.